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100세를 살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대에서는 과거보다는 현재 유전적으로 일어난 병들은 어느 정도 MRI라든지 검사 장비에 의해서 그 질병을 찾아내는 데 상당히 빠른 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료기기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운명은 그렇게 그 기계가 그 암을 전체 파괴할 수 있는 그런 기계가 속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늘부모교 믿는 우리 신자 입장에서는 현재 우리가 식생활을 아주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우리 하느님께서 물과 공기를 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신선한 공기를 먹기 위해서는 산에서 토요일, 일요일 자기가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신선한 공기를 먹기 위해서 산공기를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주마다 저의 시골에 가서 풀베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 겸 몸 관리 겸 운동 겸 그렇게 제가 시골에 10일에서 15일 되면은 무조건 갑니다. 그 다음에 우리 물은 미네랄이 풍부한 생수를 먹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만은 지금 슈퍼마켓에서 그 사 먹는 걸로 그렇게 우리가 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래 물은 그 바위 밑에 있는 그 물이 전체적으로 좋은 물입니다. 그걸 떠먹으러 가면은 좋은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아쉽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음식 관리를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음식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영양학적으로 된장, 간장 기본적으로 해서 채소 위주, 과일 위주, 탄수화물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침에 오전에 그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고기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한 3일에 한 번씩이라도 그 돼지고기 그 삼겹살 얇게 각 정육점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걸 사서 3일에 한 번씩 한 줄만 그걸 삶아서 그렇게 상추에라든지 된장에나 이렇게 찍어 먹으면은 그 건강관리가 되고, 또 자기가 땀을 많이 흘렸다든지 노동을 많이 했다 싶으면은 또 추가적으로 더 먹으면 되고, 자기 활동량에 따라서 그 단백질 섭취를 기본적으로 조금씩 해주고, 우유는 필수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제가 봐서는 기본적으로 우유와 계란, 고기 이렇게 채소, 과일 뭐 이렇게 분류가 되는데, 제일 요사이에 우리 식생활에 제일 문제점이 뭐냐? 지금 현재 그 식사 관계도 고급화가 돼서 소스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탕이라든지 소금이라든지 또 매운 거라든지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많이 사용해서 그렇게 맛 있게 그래 만드는 그런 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소스를 간장, 된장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고추도 좀 적게 드시고 소금도 좀 적게 드시고 그렇게 해서 자기 건강을 할 수 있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소스를 많이 먹음으로써 그 안에 지금 식당 같은 데는 당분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짜고 달고 매운 음식을 좀 적게 먹는 그런 문화가 되어야 됩니다. 지금은 너무 많이 먹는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면은 빵에도 그 당분이 중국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팥빵이라 하면은 그 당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빵을 먹으면은 안에 당분을 다 빼내고 제가 밀가루 그 빵 그것만 먹습니다. 당분은 조금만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분과 소금과 매운 걸 조금씩 조금씩 지나치지 않게 그렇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술, 담배를 많이 피우신 분들은 60대 초반이 되면은 전체 자기가 먹은 죄에 의해서 자기 생명이 쓸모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술을 20대 때, 젊을 때 많이 먹어가지고 그 세포를 손상시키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제가 전국에 강의를 할 수 있으면은 우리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그 혈기왕성할 때 술을 너무 먹어서 그 고유의 부모님들이 남겨주신 건강한 육체를 손상시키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그런 건강관리를 각 대학에 제가 강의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스를 간단하게 먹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또 고기를 먹는다면은 아침, 점심에 그 시간에 먹을 수 있게끔 저녁에는 고기라든지 이런 걸 덜 먹는 그런 문화로 앞으로 2020년 이후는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 우리 전체 우리 국민이 건강한 생활로 90세, 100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되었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